6절부터 12절까지. 신명기 5장 우리 6절 나는 거기서부터요 12절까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부터 12절 같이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아멘. 명령한 대로. 예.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큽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의 답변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사랑이 제일 첫째 되고 큰 계명이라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인간이 지킬 수 없는 율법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다 완성하셨는데 우리는 지키는 방법이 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율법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에요. 성경에 수많은 명령이 나와 있지만 복잡할 것이 전혀 없는 이유가 예수님이 간결하게 정리를 해주셨어요. 하나님의 수많은 명령들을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그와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두 기둥으로 아주 예수님이 간결하게 정리해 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더 우위에 있는 것이 하나님 사랑이라고, 그 중에 첫째 되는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인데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신앙생활에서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이제 더 나아가면 물론 이제 형제를 사랑하고 지체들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는 데까지 나아가죠. 심지어 신약 성경에는 보이는 지체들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느냐라는 말씀도 있지만 신앙생활에서 신구약을 통틀어서 우선순위의 사랑의 대상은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우선되어야 되는 것은 나를 구원하신 구원자요, 나를 지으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성경에 명명백백하게 나와 있는 그 답이죠. 하나님은 바로 창조주요 구원자이심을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사랑이 당연히 우선시 돼야 하는 것을 성경은 가르칩니다. 그것이 그 인간의 본분이에요. 자기를 구원한 대상을 사랑하는 것은 그 사람의 본분입니다. 학생의 본분은 학교 다니면서 공부를 감당하는 것이고, 직장인의 본분은 날마다 출근하면서 업무를 감당하는 거예요. 모든 인간의 본분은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전도서 결론의 말씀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라고 이렇게 본분에 대해서 하나님 경외가 인간의 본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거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 중에 10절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것이 나란히 이렇게 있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하나님 계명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 자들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겠다, 약속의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계명을 지키는 자는 할 때 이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이 전제됩니다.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이 되어야 지키는 것으로 나아가죠. 내가 여러분도 제 앞에 지금 계시지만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귀하게 여긴다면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할 때 잘 들으려고 집중하죠. 사랑하는 사람이 하는 말은 잘 듣고 집중하려고 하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분의 말씀을 그렇게 들으려고 애쓰고 집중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율법의 모든 명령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하신 것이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10계명입니다. 그 학자나 주석가마다 해석이 조금씩 차이는, 주장하는 것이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대체로 1계명에서 네 번째 계명까지가 하나님 사랑에 대한 계명이고요. 다섯 번째에서 10번째 계명까지가 이웃 사랑에 대한 계명으로 대체로 나눠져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1계명에서 네 번째 계명까지의 본문을 신명기 10계명으로 우리가 읽은 거예요. 하나님 사랑에 대한 계명들을 지금 이제 나누고자 하는데요. 하나님 사랑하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 게 그분을 사랑하는 건데요? 라고 묻는다면 우리가 구체적인 이해의 답변을 든다면 10계명 중에 1계명에서 4계명까지의 명령을 우선적으로 지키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 앞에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런 계명들. 그런데 특히 여기 안식일은 예수님께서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라고 복음서에서 말씀은 하셨지만, 그러면서도 근본적으로는 그 사람의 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날로 또 제정됐기도 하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 속한 계명이라고 볼 수 있죠. 안식일 계명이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날로, 오늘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주의 날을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우리가 지켜나가고 있어요. 기독교에서는. 근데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이제 안식일 계명 네 번째 이제 들어와진 계명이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 그분만이 참신이요 다른 신이 없음을 성경이 말하는 대로 인정하고 믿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만이 참신이요 진짜 신임을 인정하고 믿는 것이 그분을 사랑하는 것의 출발점입니다. 오늘 말씀 7절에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이게 첫 번째 계명이라고 보통 하죠. 10계명 중에 제1계명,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 앞에 두지 말라. 왜 하나님은 이런 명령을 하셨을까요? 다른 신들을 싫어하셔서가 아니라 다른 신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신들은 있지도 않은데 인간이 어리석게 만들어가지고 어리석은 우상숭배 행위를 하는 그것을 하나님은 눈뜨고 볼 수가 없으신 거죠. 더욱이 자기 백성이 그런다면 그건 더더욱 용납할 수 없는 일이죠. 제일 첫 번째 명령이 그래서 그거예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 앞에 두지 말라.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아버지인데요. 내가 아버지인데 자녀가 나 말고 다른 남자들한테 아버지, 아버지, 아빠 이런다면 진짜 아버지는 속상하죠. 속상하고 아주 그냥 맘상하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고. 거기에 이사야 44장 6절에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분명하게 하나님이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만이 신이기 때문에 그분은 자기가 지으신 사람을 살피시고 돌보시고 멸망하지 않도록 구원의 길로 인도하셔요. 성경에서 십계명이 두 군데 있는데 출애굽기 20장, 오늘 읽은 신명기 5장 이렇게 두 군데의 십계명이 있어요. 그런데 이 두 군데 모두 십계명 시작할 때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먼저 하셔요. 첫 번째 계명 들어가기 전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다. 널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그 말을 항상 출애굽기 20장에도 먼저 하시고 오늘 신명기 5장에서도 먼저 하시면서 그 다음에 1계명을 들어가십니다. 내가 누구인가를 너희가 잘 알으라 이거죠. 나는 너희를 구원해낸 하나님이야. 너희를 살려낸 신이야. 이것을 잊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상과 죄악의 나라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시편에 그런 표현이 많죠. 크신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해내신 분이 하나님이셔요. 이 하나님이 참 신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손으로 구원받은 백성은 당연히 그 하나님만이 참 신인 줄을 당연히 믿어야 되고 그렇게 알아야 되고 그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첫 번째 계명으로 삼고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보기에 잘된 일이고 좋은 결정인 것 같아도 하나님 사랑이 배제되는 결정도 우리 인간 세상에서는 많이 있어요. 사람이 좋은 선택을 했다, 아 정말 잘 됐다라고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그런 모든 결정 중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배제되는 결정들이 굉장히 많다고요. 집안 좋고 돈 잘 버는 사람과 만나서 내 자녀가 결혼하게 되면 주변의 부모들은 아유 좋겠다, 부럽다 이러면서 참 잘 선택했다고, 결혼 잘한다고 그렇게 다들 말들 하지만 그 상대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믿으려 하고도 하지 않는다면 잘된 일이라고 볼 수 없죠. 그 믿음 안에서 가정은 출발해야 되고 가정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가정이 행복한 가정인데 그렇지 않다면 그걸 잘 됐다라고 말할 수가 없죠. 믿는 쪽에서 뭐 믿음 잘 지키면서 자기 믿음 흔들리지 않는다면 그나마 뭐 그 와중에 다행이지만 한쪽 배우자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절대 분명한 것은 가정 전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은 이루어지지 못하죠. 혼자서 그냥 자기 혼자서 예배하고 혼자서 교회 다니고 그런 상황이 되죠. 특히 명절 때마다 제사, 우상숭배에 동참할 수도 있고, 그런데 두 번째 계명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이렇게 곧바로 두 번째 계명은 우상숭배가 죄악이라고 하나님이 지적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가정 자체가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는 게 중요하죠. 무엇보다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그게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 두 번째 계명도 그렇게 쭉 말하면서 아주 구체적으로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새의 형상이든 짐승의 형상이든 물고기 형상이든 위, 땅, 땅 아래 물속 어떤 생물체의 형상이든지 절대 만들지 말고 그것에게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종합해 보면 우리와 가족이었다가 돌아가신 조상을 숭배하는 것도 포함이 되죠. 오늘 두 부자께서 오신다면 좀 의식해서 그런 표현을 준비해 본 건데, 돌아가신 조상을 제사를 지내고 섬기는 것도 성경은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종합해 볼 때 우상숭배의 행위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돌아가신 후로는 더 이상 살아있는 가족과 소통하는 관계가 아니거든요. 몸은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든가 멸망의 장소로 가든가, 그렇게 육체나 영혼이 각각 돌아가는 장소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인간의 다 종착역이에요. 그런데 만일 돌아가신 조상님이 우리 가정과 후손을 지켜준다고 생각하면서 때마다 그렇게 제사를 드리는 것은 명백하게 십계명의 2계명을 범하는 행위임을 우리 믿는 자들 앞에서는 당당히 말할 수 있지만, 또 믿지 않는 가족, 일가족이 같이 있는 자리에서는 또 지혜롭게 그래도 알려주는 것이 언젠가는 필요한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죠. 십계명 중에 이 1, 2계명은 하나님 그분만이 참신이고, 그 하나님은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형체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어떤 조각상이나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사람은 그런데 보이는 것을 믿잖아요. 안심이 되니까. 보이지 않는 것은 잘 안 믿기 때문에 신조차도 보이게 만드는 거죠. 자기들이. 보이게 만들어서 이게 나의 신이다 해야 안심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리석게 돌이나 금을 가지고 신의 모양으로 만들어서 그 앞에 절을 하고 그 앞에 돈을 갖다 바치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 명령을 우리는 그대로 지키고 그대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많은 기독교인들이 1, 2계명을 지키고 있어요. 지키는 사람들인데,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 중에도 또 우리가 알다시피 예배를 잘 빠지고 또 교회를 꾸준히 못 다니는 대상도 많이 있어요. 그거는 대체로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대체로 하나님 사랑이 우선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 사랑이 우선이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예배도 자꾸 범하게 되고 신앙생활도 자꾸 멈춰지게 되고 교회도 자주 빠지게 되고, 하나님보다 다른 게 더 중요해서 돈이 더 중요하고 사람이 더 중요하고 그래야 내가 부족함 없이 어려움 없이 살 수 있겠다는 생각 때문에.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사시사철 열매를 맺는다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자가 사시사철 열매를 맺는다고 시편 1편에 분명히 나와 있죠. 시냇가에 심어진 나무처럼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가 형통하고 풍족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잘 사는 비결도 하나님 사랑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이죠. 하나님 사랑은 다른 말로 아까 전도서 말씀 마지막 절 읽었듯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도 같은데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남발하지 않죠. 세 번째 계명이 하나님 사랑에 대한 방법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일컫는 자를 내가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망령되게 우리가 하나님 이름을 그렇게 함부로 일컫나라고 우리가 생각할 때 이런 경우는 그렇게 될 수도 있죠. 상대방이 잘 자식일 수도 있고 뭐 배우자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는데 내가 믿음을 자꾸 독려하는데 말 안 듣는 그런 대상에게 하나님 이름으로 협박하는 거. 그럼 하나님이 너 벌 준다. 너 그러다가 하나님한테 사고 당한다. 교통사고 당할 수 있어 너. 이렇게 말하는 거. 하나님 이름을 빙자해서 안 믿고 이렇게 뺀질뺀질하게 믿음에서 자꾸 떨어져 나가려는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이름으로 협박하는 거. 그거 하나님은 원치 않으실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방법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 이름으로 끝까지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런 거는 이제 하나님의 주권에서 하나님이 하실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는 건데 우리는 그거를 판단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너 그렇게 계속 나가면 하나님이 너 벌 준다. 하나님이 너 사고당하게 하신다. 그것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겁니다. 함부로 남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그런 부분을 조심해야 되는 거죠. 네 번째로 나와 있는 것은 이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라는 구약시대 개념에서 이렇게 안식일 계명이 나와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전에 한 40여 년 전에 영화였더라고요. 그 영화가 불의 전차라는 유명한 영화의 주인공이 에릭 리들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분의 유명한 실화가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들이 일요일을 철저하게 주일로 지키는 신앙을 사수하는 데에 굉장히 큰 도전을 주는 그런 일화죠. 에릭 리델, 스코틀랜드 그 육상 선수였던 사람인데 육상 선수였다가 나중에 중국 선교사로 이렇게 사역을 하게 돼요. 이 2024년도도 파리올림픽이 열렸었고 얼마 전에 폐막했죠. 딱 100년 전 1924년에도 공교롭게도 파리올림픽이 열리던 해였어요. 딱 100년 전에. 그때 육상 선수로 출전했던 선수 중에 한 명이 에릭 리들인데 그 사람의 주 종목은 100m 달리기, 100m 달리기였어요. 근데 오늘날에는 그런 이유 때문에 포기한다면 정말로 사람들이 다 기겁하고 저게 사람이냐라고 그렇게까지 막 판단을 할 것 같아요. 이 선수가 자기의 주 종목인 100m 달리기 경기를 포기해요. 포기하는 이유가 그 경기가 열리는 날이 주일날이라고.
일요일, 주일날에 그 경기가 열린다고 자기는 100m 달리기를 출전하지 않겠다. 나는 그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날이다 하면서 포기를 합니다. 많은 매스컴들이 그를 비난하고, 특별히 영국 선수니까 영국의 모든 국민들이 그를 정말 비난하고 어떻게 나라를 배신할 수 있느냐, 금메달 따면 얼마나 나라의 영광인데 저 바보 같은 놈 하면서 영국 국민 자체도 그를 향해서 막 비난을 했어요. 며칠 후에 400m 경기가 열리게 되는데요. 그가 이제 끝내 100m를 포기하고 400m 달리기가 열리는데 400m에 해당하는 육상 선수가 부득이한 일로 뛸 수가 없게 됐어요. 이 에릭 리들이 400m 달리기 선수로 이제 출전을 어찌하다가 하게 되는데 자기 주종목이 아니에요, 400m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주일 성수를 위해 자기 주 종목을 포기했던 이 에릭 리들에게 400m 달리기에서 금메달을 따게 하십니다. 실화죠, 실화. 분명하게 있었던 실화예요. 그 당시 기록으로 47초 6 우승을 차지하고 금메달을 따게 돼요. 하나님은 사무엘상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길 것이다. 엘리 제사장 집안 이야기를 하면서 그 엘리 제사장과 두 아들의 그 방자한 행동을 아버지가 내버려둔 것에 대해서 너희 집안은 멸망당할 것이다 하면서 나를 존중히 여긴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경멸하는 자를 내가 경멸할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에릭 리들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신앙을 갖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를 존중히 여기면서 자기 주종목도 아닌 400m 경기에서 금메달을 얻게 하십니다. 이런 이야기와 대조적인 이야기는 또 프랑스 대혁명과 러시아 혁명의 이야기, 간단한 이야기가 또 있는데요. 1789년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났을 때 그 신은 없다고 주장하는 운동이 프랑스 내에서 막 함께 일어나면서 7일에 한 번씩 쉬게 하는 그 쉬는 날을 열흘에 한 번씩 쉬는 날로 지도층에서 바꿔버렸어요. 열흘에 한 번씩 쉰다, 우리 프랑스는. 그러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쉬는 날을 열흘에 한 번씩 쉬는 날로 바꿔버렸는데 그 바꾼 그 주최 측에서는 생산량이 그러면 늘어날 줄 알았어요. 그 열흘에 한 번씩만 쉬니까. 근데 오히려 더 산업 전체 생산량이 40%가 감소했대요. 열흘에 한 번씩 쉬다 보니까. 그게 근본적으로는 마귀의 전략인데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열흘에 한 번씩 쉬게 만드는 거. 그리고 1917년 러시아에도, 러시아 혁명 때도 그 레닌이 일주일을 7일에 한 번씩 돌아오는 날로 하지 않고 자기네 나라만 8일에 한 번씩 쉬는 날로 일주일을 이렇게 인위적으로 바뀌어버렸어요. 우리 러시아는 8일에 한 번씩 쉰다. 그랬더니 역시 산업 생산량이 30%나 줄어들게 됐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 프랑스도, 나중에 러시아도 아예 안 되겠다, 다시 일주일에 한 번씩 쉬는 걸로 돌려놓자 하고 되돌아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쉬게 하는 걸 누가 정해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시고 인간의 생리 리듬에 맞추셔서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그렇게 정해놓으신 것을 인간이 멋대로 바꾸려고 하니까 엉망진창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기에 맞추고 그거를 목숨 걸고 유지하면서 그 창조 질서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인간 자신한테도 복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행위예요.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정하신 날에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그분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십계명 중에서 오늘 하나님 사랑에 대한 계명들을 나누었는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사랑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본분이고 핵심입니다. 이웃사랑이 거기에 맞춰서 바로 뒤따라오지만 우선적으로, 무엇보다 우선적으로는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사랑이 항상 우선시돼야 된다. 우리 믿음이 깊으신 분이 흔히 하는 말로 내 자식보다 하나님 사랑, 내 배우자보다 내 부모보다 하나님 사랑, 이것이 항상 우리의 개념 속에서도 그렇고 행위 속에서도 그렇고 한 발자국 더 앞서가는 우선순위가 될 때 그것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신앙이다. 왜 그래야 되느냐? 그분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에. 지옥 갈 인생을 천국 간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그 깊은 사랑으로 살리셨기 때문에 그분에 대한 사랑이 그 어떤 때보다도 그 어떤 순간이든지 항상 우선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부름받는 날까지 언제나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십계명 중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해당되는 1계명에서 네 번째 계명까지 오늘 말씀으로 함께 나누어 봤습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나누면서 우리가 이웃사랑도 당연히 포함되고 형제사랑, 가족사랑도 예수 믿는 자들은 당연히 마땅한 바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지만 그 와중에 가장 우선적이고 첫 번째 계명은 우리 주님 말씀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였으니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첫째 되는 계명을 우리가 항상 목숨처럼 여기고 생명처럼 여기면서 나를 구원하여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며 평생 믿음의 길에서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